오빠 여기 이쁘게 나온다? 집 조명이 좋네. 나만의 착각인가? 나만의 착각이었다.
아무도 그러지 안 먹고 있지?
안 먹었죠.
그만해, 먹지 마.
나 점점 주름만 늘어가는 거야.
어?
주름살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거 지렁이
그거 원래 있어, 근데 처음부터.
아, 진짜?
응. 내가 맨날 이렇게 펴줬잖아. 내가 안 펴줬으면 더 심했어.
그런가? 엄마 생각해도 여기 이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? 아, 노. 대회 하루 전인데 오늘 분량. 응? 물 이만큼. 지금 8시 39분인데 아침 이만큼 남았어. 오늘 먹을 수 있는 거. 아휴, 일용할 양식 싹이 텄어요. 어휴. 수업도 마치고 2차전 운동도 하고.
Figured out, 'cause I walk around like my head's in the clouds, but I'm just always happy in my head.
근데 이거 어떡하지? 분명히 내가 한 5분 먼저 출발했는데 내 바로 뒤에.
'Cause I don't know.
배가 고파야 되는데 입에서 단내 날까봐 뭘 못 먹겠다. 오빠 얼굴 나와도 돼?
응? 얼굴 안 나와.
오빠 편집해서 올릴 건데.
안 돼.
안 돼? 근데 코에 이거 뾰루지 생긴 거 내일 가려질라나?
응. 아이씨.
괜찮겠지?
응. 근데 멀리서 보면 그 점처럼 보여.
<laughs> 이거?
응.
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?
그런가? 요즘 코에 저 일부러 점 박는 사람도 많잖아.
나 싫은데.
나도.
응. 아, 그림자 지으니까 해골 같아.
친구는 마사지로 유명했어요. 그러니까 무용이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뭐 근육이나 뭐 이런 거를 다 알아야 되니까 그걸.
이렇게 마실 게 많은데 내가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없어. 못 먹는 거, 못 먹는 거, 못 먹는 거, 못 먹는 거. 이거 해놓은 거. 그리고 내일 먹으려고 젓갈도 사왔지. 이거 먹어야 돼. 지금 안 보이니? 새벽 2시 14분이에요. 피곤해가지고 갔다 와서 자고 한 8시인가 10시인가 깨가지고 아직도 잠을 못 자고 있어. 목말라가지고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역시 먹성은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봐. 입이 그렇게 답답한데도 또 들어가. 아니야. 4시간 뒤에 준비해야 돼요. 내일 종목이 2개인데 하나는 오전, 하나는 오후. 그래서 고통스러울 거야, 내일. 내가 3주 전인가? PCA 대회 나갔을 때 그때 그때도 그렇고 저번 주도 그렇고 목이 마를 걸 생각을 안 하고 마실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마트 가가지고 젓가락하고 흰 밥이랑 사면서 커피를 샀어요. 커피. 위궤양이 있어가지고 한 세네 달 넘게 커피를 물에 살짝 가미해서 먹긴 했는데 커피를 안 마셨거든요. 근데 오늘 너무 덥기도 하고 커피 너무 먹고 싶은데 물도 못 먹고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커피도 사 먹자고 커피를 쟁여놨어. 그래서 지금 냉동고에 있어요. 내일 대회 끝나고 나서 시원하게 벌컥벌컥 마시려고. 식욕이 너무 땡겨가지고 다이어트를 못 하시는 분들은 한 한 달 동안 물을 하루에 한 3, 4리터씩 계속 마시다가 물부터 끊어보세요. 그러면은 목말라가지고 음식 입에 넣기가 싫어. 근데 이것도 모순인 게 입이 텁텁한데 또 이런 게 들어간다? 난 이래서 다이어트를 이렇게까지 한 것도 참 대단하다 진짜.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작년에랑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. 달라야지 이렇게까지 했는데. 다른 선수분들은 살 어떻게 빼는지 모르겠어. 나는 입부터 꼬매버리던가 해야겠다. 오늘 아니면 또 어떻게 이렇게 집어먹고 있겠는데. 갈증 나는 거 답답할까 봐서 아까 일찍 잤는데 자꾸 깨어나서가 문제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 잠이 안 와 큰일 났어요. 나갈래. 몇 시간이라도 조금 눈을 붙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녕!